현재 한국에서 군대에 끌려가면 된다고 하는 이유. 원래 입대 전부터 팔이 좀 안 좋았는데 훈련병 교육을 받으면서 상태가 더 나빠지는 거임. 그래서 군의관한테 통증과 후유증이 심해져 귀가 조치를 원한다고 하자
사회에 있을 때 가져온 진단서도 없고 겉보기엔 괜찮아 보이는데.
하면서 바로 퇴짜를 놓는 거임. 순간 갓 입대한 훈련병 주제에 뭘 어쩌겠어 하는 마음으로 버티며 훈련을 받았는데 후반부 훈련에 들어가니까 진짜 팔이 더 망가지는 기분이 드는 거임. 결국 국군병원 갔더니 신경종이라고 판정을 하는데 더 큰 문제는 그 다음이었음. 자대 전입하자마자 중대장님 면담 때 이 상태로 두면 오른팔 전체가 마비될 수도 있다고 불안한 마음을 털어놓았지만 이게 웬걸 공격 군장을 메고 남들과 똑같이 훈련을 시키는 거임. 추운 날씨에 통증은 두 배, 손가락은 아예 펴지질 않고 아파서 군장을 질질 끌고 가는데 갑자기 중대 간부가
야, 넌 왜 끌고 가냐? 똑바로 메고 가.
라며 호통을 치는 거임. 그러다 민간 병원 가서 검사받고 소견서 가져오니까 그제서야 작업이고 훈련이고 전부 빼주는데 문제는 선임들이 쟤는 일도 안 하고 매일 꿀 빤다며 뒤에서 수군대기 시작하고 재검 받으러 간 수도병원에서도 군의관들이 비꼬는 말투와 태도로 나를 대하는 거임. 지금은 오른팔로 젓가락질이나 단추 잠그기도 힘들고 휴대폰 화면만 살짝 내려도 저리고 너무 아픈데 결국 군 생활하며 한 가지 깨달은 건 도대체 사람이 얼마나 더 망가져야 제대로 된 조치를 해줄까라는 거였음.
연예인들이 군대 가서 온갖 치료 다 받고 입원만 하고 오는 건 도대체 뭔데?